성정의 기적보카 Day twenty-eight. Carry out, 수행하다, 이행하다. Perform, 수행하다, 실시하다. Execute, 수행하다, 실행하다. Fulfill, 수행하다, 이행하다. Prosecute, 수행하다, 추진하다. Conduct, 수행하다, 처리하다. Pass over, 제외시키다, 무시하다. Rule out, 제외시키다, 불가능하게 하다. Leave out, 제외하다, 빼다. Exclude, 제외하다, 배제하다. Except, 제외하다, 빼다. Entice, 유혹하다, 유인하다. Seduce, 유혹하다, 꾀다. Lure, 유혹하다, 꾀다. Tempt, 유혹하다, 꾀다. Inveigle, 유인하다, 꾀다. Agitate, 부추기다, 선동하다. Kindle, 부추기다, 불붙이다. Instigate, 부추기다, 선동하다. Abet, 부추기다, 선동하다. Enhance, 강화하다, 향상시키다. Tighten, 강화하다, 단단히 죄다. Redouble, 강화하다, 배가하다. Firm up, 강화하다, 단단해지다. Build up, 강화하다, 증진시키다. Fertile, 비옥한, 풍부한. Rich, 비옥한, 기름진. Fecund, 비옥한, 기름진. Fructuous, 비옥한, 다산의. Prolific, 비옥한, 풍부한. Fruitful, 비옥한, 열매를 많이 맺는. Luxuriant, 비옥한, 풍부한. Productive, 비옥한, 풍부한.
Futile, 헛된, 쓸데없는. Vain, 헛된, 무익한. Hollow, 헛된, 무의미한. Fruitless, 헛된, 무익한. Pointless, 무의미한, 효과 없는. Void, 헛된, 공허한. Empty, 무의미한, 공허한. Stick one's nose in, 간섭하다, 참견하다. Interfere, 간섭하다, 개입하다. Meddle, 간섭하다, 참견하다. Interlope, 참견하다, 주제넘게 나서다. Butt in, 참견하다, 관여하다. Hurry, 서두르다, 급히하다. Haste, 서두르다, 재촉하다. Rush, 서두르다, 재촉하다. Bustle, 서두르다, 재촉하다. Urge, 재촉하다, 촉구하다. Sniff, 냄새 맡다, 코를 훌쩍이다. Smell, 냄새 맡다, 냄새 나다. Snuff, 냄새 맡다, 코를 실룩거리다. Snuffle, 냄새 맡다, 코를 훌쩍이다. Scent, 냄새 맡다, 향기가 나다. Resign, 사직하다, 퇴직하다. Retire, 퇴직하다, 은퇴하다. Quit, 사직하다, 물러나다. Abdicate, 사임하다, 퇴위하다. Step down, 퇴직하다.